이번에는 상갓집.
음, 그거 중요하죠.
네, 상갓집을 갈 수 없는 띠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.
음, 음, 음,
보니까 만약 갈라고 하면 꿀팁.
음. 상가를 갔을 때 어떤 사람은 그 기운을 타고 어떤 사람은 그 기운을 안 타죠. 그거는 어, 내 사주의 특성적인 기질적인 게 왜 예민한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런 분들도 많이 타실 거고, 또 그날의 일진이 나하고 사대가 맞을 때 있고 안 맞을 때 있어요. 그러면 어, 상가를 했, 갔다가 우리가 상문이 타는 경우는 그 돌아가신 그 영정이 나한테 따라오고 나를 안 좋게 하고 이게 아니라, 상가에는 항상 그 돌아가신 분 외에 많은 수부사자들, 그 객기들이 많아요. 얻어먹고 이렇게 다니는 객기들이 많아서 그게 나랑 일진과 사, 사대가 안 맞으면 기운을 탄단 말이죠. 그랬을 땐 되는 일이 없든지 아니면은 내 몸이 좀 안 좋든지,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방지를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. 그런데 제가 가지고 있는 팁을 알려드리자고 하면, 어, 여러분들 왜 꽃게장 같은 거 드시나요? 꽃게장. 음, 꽃게장 가면은 드시면은 왜 그 앞에 집게발 있잖아요. 그 집게발 나중에 드실 때, 어, 그거 집게발만 좀 이렇게 모아서 냉동실에 보관을 좀 해두세요. 먹을 때마다 양쪽 집게발을. 그래서 이 집게발은 하나 그 이렇게 싹둑싹둑 자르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. 그래서 집게발이고, 우리가 또 간장에 이거를 이렇게 양념장 말고 간장게장일 때 그거를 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상갓집에 가실 때 그거를 비닐에 싸서 내 양쪽 주머니에 넣어 가세요. 넣어 가시고 볼일 다 보시고 내가 집에 들어오기 전이라든가 아니면 차를 타고 시동을 걸고 이렇게 가시기 전에 그 집게발을 꺼내서 내가 발 뒤꿈치로 콱 하게 이렇게 빨, 빻고 오는 거예요. 응, 응, 고시레 고시레 하면서 팍팍 빻고, 그 다음에 페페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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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을 뱉는다는 거지. 사방으로 페페페 페페페 침을 뱉고 오시면 좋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십 원짜리 있잖아요. 그 십 원짜리를 왼쪽 주머니에 세 개, 요쪽 오른쪽 주머니에 세 개. 인심 좋게 오백 원짜리 백 원짜리는 의미가 없습니다. 십 원짜리. 왜냐하면 이러한 엽전을 의미를 하는 거고요. 그 십 원짜리를 세 개를 양쪽 주머니에 넣고 가셨다가 또 볼일 다 보시고 내가 집에 들어가기 전이라든가 아니면 차에 타시기 전에 그 십 원짜리 세 개를 세 군데 방향으로다가 음, 나무아미타불 하면서 이렇게 던지세요. 그건 뭐냐면 객기들이 그거 가지고 가라는 거야. 노잣돈이에요, 말하자면. 어, 그렇게 하셨을 때는 훨씬, 어, 안 좋은 일을 예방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걸로 압니다.